안녕하십니까. 선소리 박사입니다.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에, 오늘은 제가 이제 에, 안성의 그 골프장에서 지금 어, 골프 라운딩을 하게 돼 있어 가지고 어, 제가 세종시에서 어, 안성 골프장까지 가려면은 에, 험준한 고개를 넘어요. 근데 그 험준한 고개 가는 거의 정상에 다다를 부분에 에, 그 베티 성지라는 게 있는데요. 에, 그 최양업 그 신부님이 정말 그 고생 고생했던 발자취가 아, 그 남겨져 있는데요. 에, 여기를 성지로 개발을 해서 어, 뭐 저기 보면은 양업관, 그 최양업 어, 신부님 이름을 따서 양업관이라는 그 방갈로도 보이고, 또 베티 쉼터도 어, 이렇게 만들어져서 기념품이며 어, 간단한 그 차, 커피도 어, 그 이용할 수가 있고, 에, 그래서 참 이 그 계곡을 오면서 늘상 느끼는 건데, 에, 이렇게 전국적으로 이렇게 그 성지가 어, 조성이 돼 있는데 그 성지라고 하는 곳은 예외 없이 정말 첩첩산중이에요. 그래서 그 천주교도를 어, 뭐 무자비하게 뭐 잡히면은 어, 순교당하는 거죠. 어, 그렇기 때문에 천주교 신자들이 숨어 숨어서 어, 이런 험준한 산골에서 어, 그 자신의 신앙을 어, 그 숭고하게 지켜가면서 어, 뭐 그러다 결국 잡히죠. 그래서 어, 순교를 당하는 그런 우리 천주교의 아픈 역사가 있는데, 에, 저는 그 천주교의 신자로서 여기에 오면서 늘상 느끼는 거지만은 정말 나는 어, 그 당시에 태어났으면은 그 순교할 수 있는 마음과 자세가 되어 있느냐. 어, 그 뭐, 그 순교 당한 분들 보면은 뭐, 어, 이십 세 미만의 에, 처녀 어린아이들도 있었고, 어, 그런데 뭐 배교를 하면은 바로 풀려나는데도 끝까지 어, 성모 마리아님을 믿습니다. 예수님을 믿습니다. 이렇게 해서 그 목숨을 잃은 걸 보면은 저절로 머리가 숙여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
에, 저는 오늘 뭐 그 지금 뭐 어제 에, 날씨가 좀 반짝했죠. 그리고 오늘까지는 에, 남부지방에 그 장마 전선이 머무른 덕으로 비가 오질 않았는데 천만다행으로 에, 오늘 라운딩을 하는 데는 큰 지장이 없을 걸로 보이고요. 어, 그렇지만 지금 안개가 자욱하니 쪄 있는데, 에, 이곳 성지를 지나면서 제가 오늘 아침에 에, 제가 그 오늘의 말씀 해가지고 매일 에, 성경 말씀을 어, 제가 에, 그 한 구절씩 어, 언급을 하면서 어, 그 하루를 시작하는데, 에, 정말 그 어, 성경 말씀을 내 나름대로 묵상을 하면서 어, 해석을 하고 또 내가 어떤 점에서 그, 어, 오늘 하루를 뜻깊게 살아갈 것인가, 아, 이런 것을 좀 조명을 해보는 예, 그런 자리로 삼고 있는데, 예, 뭐 얼마 뭐 몇 명이 됐든지 간에 저는 어, 나의 그 신앙 여정, 나의 신앙 고백을 어, 계속하고자 합니다. 예, 여러분도 좀, 어, 제 성경 말씀을 interpretation 하는 그 부분을 에, 한번 그 느껴보시고 어, 자신의 에, 삶과 종교, 어, 예수님을 좀 돌아보면서 어, 예수님을 닮으려고 노력하는 그런 신앙의 자세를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오늘 여러분과 같이 베티 성지에서 어, 여러분을 만나 뵙습니다. 감사합니다.